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몇 가지 주의점은, 정액이 고환에서 나와서 정액을 묶어주거나 끊어줬으면 그 나머지 정자들은 이제 어디에 가겠습니까? 몸에서 흡수가 되는데 바로 항체가 형성이 돼서 몸에서 흡수가 되는 거죠. 이 시술을 하자마자 바로 정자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오늘은 이제 정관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자분들은 피임을 그 배를 째고서 수술하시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남자분들은 이 정관이 고환 옆에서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시술이 아주 용이합니다. 정관은 시술은 간단합니다. 옛날에는 고환 자체를 가운데를 째서 시술을 해서 통증도 있으셨고 고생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요새는 무도 정관 수술이라고 해서 고환 옆에 정관이 두 개가 있죠. 이제 배로 들어가는 거기를 살짝만 절제를 해서 정액이 올라가지 않게 하는 간단한 시술입니다. 몇 가지 이제 주의사항들이 있는데, 아시다시피 정액은 고환에서 만들어져서 정관을 타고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전립선 바로 뒤에 정낭이라고 고환을 충분하게 성숙시키는 주머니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모아져 있다가 우리가 이제 사정을 할 때 정액의 90%의 액이 전립선에서 나오는 물질하고 정낭에 있는 정자가 같이 딸려서 나오는 거죠. 정액의 구성 성분의 90에서 95%는 전립선액입니다. 나머지 5에서 10%가 그 정낭에 있던 정자죠. 그러니까 정관 수술을 한다고 해서 정액이 떨어지거나 정액의 양이 줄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나가세요. 정자만 나가지 않기 때문에 정액의 구성 성분이 막 변화가 있거나 성기능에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무도 정관 수술이라는 거는 이제 칼을 안 쓰고 요새는 클램프로 양쪽에 있는 정관을 잡아 빼서 간단하게 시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몇 가지 주의점은, 정액이 고환에서 나와서 정액을 묶어주거나 끊어줬으면 그 나머지 정자들은 이제 어디에 가겠습니까? 몸에서 흡수가 되는데 바로 항체가 형성이 돼서 몸에서 흡수가 되는 거죠. 이 시술을 하자마자 바로 정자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10번 정도는 피임을 하셔야 돼요. 대개 정관수술 하시면 일주일 정도는 부부관계를 못 하십니다. 일주일 후 이후부터 이제 부부관계를 가능하신데, 그 이후로 10번에서 15번은 꼭 피임을 하셔야 됩니다. 그때 만약에 부부관계를 하셨을 때 피임을 안 하시면 사모님이 또 임신하게 되는 거죠. 그 나중에 검사해보면 정상 나오는데 사모님이 또 임신하면 일이 아주 복잡해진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하게 10번에서 15번을 수술하고 꼭 피임을 하시라는 거고, 병원에 오셔서 정액검사를 꼭 한번 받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시술 시간은 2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건 아니시고, 통증도 안 아프게 요새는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중요한 거는 한 이틀 정도는 무거운 거 드시면 안 되세요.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배에다 힘주는 운동이라든지 골프 연습이라든지 헬스 같은 거를 갑자기 배에다 힘을 주시면 고환 주변에 혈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조그만 혈관이 터져서 혈종이라고 피가 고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입원하시게 됩니다. 이틀 동안은 뭐 걸어 다니시고 이런 건 상관없으세요. 운전하시는 건 상관없는데 갑자기 배에다 힘을 주는 운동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틀은 조금 쉬시는 게 좋습니다. 똑같죠. 사정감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정관 수술해서 사정감이 떨어지거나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사정감이 나오고 이제 연세가 드셔서 그게 이제 떨어지는 거는 생길 수 있지만 수술하고 바로 뭐 그게 떨어지거나 그렇지 않고 뭐 성감이 감퇴되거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심리적 요인이고요. 의학적으로는 절대 성기능하고 전혀 무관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호르몬 똑같이 나오고요. 정관만 묶은 거지 혈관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남성 호르몬을 온몸에 분비시켜주고요. 정자만 못 나가게 거기서 항체를 형성해서 흡수시키는 거죠. 그런 시술입니다. 잘라내는 게 아니고 실로 묶어지는 시술도 가능합니다. 완전 단산을 위해서는 뭐 조금 잘라낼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공간이 너무 가까우면 이게 재개통이 되는 수가 있어요. 1년 후에 대개 1000명에 1명꼴로 다시 개통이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게 묶어놔도 풀린다든지, 들어보셨을 거예요. 풀린다든지 아니면 끊어놔도 얘가 자꾸 움직이면서 옆쪽으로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신경은 아니지만 공간 자체가 이렇게 묶이다 보면 재개통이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약간의 공간을 띄고 잘라주는 걸 요새 뭐 완전 단산을 위해서는 하시는 거고, 만약에 나중에 다시 문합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나이가 들었는데 하나 더 낳고 싶습니다. 그런 경우에 항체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항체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재문합하여도 임신 성공률은 대개 40% 이하로 낮아집니다. 기간이 길면 길수록 항체 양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임신의 성공률은 많이 떨어지세요. 재문합을 하셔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대개 이제 젊은 친구들이 제일 섹스 액티브한 24세에서 28세 친구들이 결혼도 안 했는데 이 임신의 불안감 때문에 상대방 임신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 나는 정관수술을 미리 하고 싶습니다. 이런 분들이 와서 종종 오시거든요. 그럼 저희들은 조금 생각을 달리 해보시라고 꼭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항체가 형성되면 영구적으로 정자의 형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연결되어도 임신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잘 생각을 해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궁금한 게 얘기 들어보면은 그 정자 때문에 고환에 다른 영향도.
예. 그렇죠. 묶었다 풀으셔도 그게 이제 항체가 형성이 돼요. 고환에서 만드는 정자가 정관을 따라서 올라가는 길을 묶어줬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육아종이라고 뭐가 만져집니다. 그게 항체가 형성돼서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걸 풀어도 항체는 몸에서 항상 돌아다니기 때문에 정자에 대한 항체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건 영구 면역이 되기 때문에 임신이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으세요.
궁금한 게 얘기 들어보면은 그 정자 때문에 고환에 다른 영향도.
예. 정자가 다른 고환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게 남성 호르몬하고 정자랑은 좀 연관이 조금 있긴 한데, 이게 이제 요게 탈모랑 또 살짝 연관이 있어요. 그래도 탈모약을 드시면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정자 형성이 조금 지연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탈모약을 끊으면 다시 또 돌아오거든요. 정관수술은 다시 재접합을 하셔도 잘 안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호르몬은 좀 조절이 가능한데 정관을 끊었다가 다시 재개통을 하면 정자는 잘 안 들어올 수 있고 호르몬의 영향은 없으세요. 사실 약간 별개예요. 그래서 시술은 끝까지 잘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되고, 사모님하고 같이 오셔서 허락을 받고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그리고 총각들은 그래서 좀 깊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